보세요. 잘 들려요?
네.
아, <laughs> 봐봐요. 고객님이 오셨어요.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염색에 대한 카탈로그가 3개가 있습니다. 브랜드 좀 한번 체크해 볼게요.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생겨 있는 거 있어요? 자, 얘 이름은 페어입니다. 페어. 자, 또 이렇게 생긴 거 있으세요? 자, 얘 이름은 매직스입니다. 매직스. 자, 그다음에 자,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 얘는 여기 보시면 퓨어 쉐이드입니다. 다 있어요? 자, 요 세 개를 자, 우리 매장에 이 세 가지의 브랜드의 염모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그런데 염모제는 있는데 이 염모제를 어느 때 내가 쓰는 게 좋을까? 이걸 판단하셔야 되잖아요. 자, 첫 번째 고객님이 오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 원장님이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원장님 여기로 잠깐만 오실 수 있겠어요? 자, 고객님이 오셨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우리 원장님이 희망하는 색이 뭐예요? 라고 제가 여쭤봤더니 어두운 적빛을 하고 싶대요. 어두운 레드. 자, 그러면 우린 빨리 레드를 찾아야 돼요. 페어에도 레드가 있고 매직스에도 레드가 있고 퓨어 쉐이드에도 레드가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네.
자, 일단은 매직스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매직스의 레드라는 색상은 자, 여기에 보시면 자, 이게 매직스인데 매직스의 색상의 레드는요, 숫자가 6이라는 숫자가 들어가요. 그래서 5.66, 6.66, 7.66 이렇게 6이 들어가는 거. 6이 지금 반복돼서 두 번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얘는 뭐라고 인식하냐면 강렬한 적빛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그냥 7.6 그러면 그냥 적빛인데 더블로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럴 때는 강렬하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네.
그런데 하나가 또 있어요, 여러분. 뒷장에, 저만 넘길게요. 여기 보시면 5.62. 자, 6이라는 숫자 옆에 2가 붙었어요. 5.62, 6.62, 7.62. 찾았어요?
네.
자, 6이라는 숫자 옆에 2가 붙었어요. 2가 보라예요. 그러니까 적빛도 있지만 보랏빛도 가지고 있어. 이 소리예요.
됐어요? 그러면 적빛이 두 번 들어있다는 건 강렬하다의 의미인데 적빛에 보라가 섞인 거잖아요. 그럼 얘는 강렬한 건 아니에요. 보라가 섞였으니까 좀 차분해 보이겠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이 색상은 소비자에게 소개를 할 때는 같은 적색인데요. 나는 빨간색을 좋아하기는 해. 하지만 가벼운 건 싫어. 그러면 보라가 섞인 색을 쓰시면 돼요. 난 빨간색을 좋아하기는 해. 맑은 거 좋아해. 선명한 거 좋아해. 그러면 더블 6자 쓰시면 돼요. 66 요걸로. 이해되시죠? 지금 계절은 추워요? 더워요? 추워요. 추울 때는 선명한 게 나을까요? 조금 차분한 게 나을까요? 그러면 지금은 5.62, 6.62, 7.62 요런 애들이 좀 더 나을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우리 원장님한테 권장 해볼게요. 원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좀 딥한 레드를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5번대, 6번대, 7번대 중에 가장 딥한 건 누구겠어요? 5번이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저 좀 보세요. 원장님이 어두운 거를 원했기 때문에 나는 5.66 혹은 5.62 요 두 개를 쓰려고 해요. 이해되시죠? 둘 중에 하나를 쓰려고 하는데 그러면 일단 우리 원장님의 모발도 진단을 해야 되잖아요. 새로 자란 센치가 대략 한 3cm 정도 되고 기존에 염색을 해서 물이 좀 덜 빠진 자리가 한 4, 5cm, 나머지는 탈색이 되어 있는 구간이 한 15cm 요 정도 있어요. 이해되시죠? 자, 이 세 군데 중에 가장 문제가 되는 데가 어딜까요? 세 군데 중에 얘가 뿌리, 뿌리가 여기 달리진 않아. 뿌리, 줄기, 모발 끝. 어디가 제일 문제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만약에 고객이 진짜 왔어. 어두운 적빛을 해달라고 했어. 우리 사실 별로 어려울 거 없을 거 아니야. 이건 적색 바르면 무조건 나올 색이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막상 해보면 크림 걸릴 수 있는 상황이 있어요. 뭐가 문제일까? 제일 문제가 뭐야? 색이 표현이 잘 되는 건 괜찮은데 뭐가 문제일까요? 유지가 잘 안 돼요. 여러분들은 얼룩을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왜? 일단 등분이 3개니까 저는 얼룩은 별로 걱정 안 돼요. 왜? 어차피 5번이잖아. 그러니까 별로 그건 걱정이 안 되는데 얘가 문제예요. 이미 색깔이 많이 빠져있는 이 곳. 여러분, 염색은 어느 정도 내가 갖고 있어야 유지가 잘 돼요. 너무 텅 비어 있으면 유지가 안 돼요. 맞죠? 그래서 우리 물 빠짐의 현상을 많이 말하잖아요. 또 하나는 뭐냐? 적색빛, 파랑색빛, 얘네들은 어차피 둘 다 다 유지 잘 안 돼요.
회색 계열로 해도 블루가 유지 잘 안 되고요. 적색을 해도 어쨌든 적색이 유지 잘 안 돼요. 결국은 물이 자꾸 빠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분들한테는 물이 최대한 안 빠지거나 적게 빠지거나 이 부분을 내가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요? 어떤 거? 빨리 상상을 해보세요. 어떤 거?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자, 지금 마음속으로 내가 매직스를 한 번도 써보질 않았는데 어떻게 알겠니? 라는 눈빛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쓰시는 염모제로 얘기해 봅시다. 나 매직스는 안 써봐서 모르겠다. 그럼 여러분들이 쓰시는 A사부터 Z사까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방법을 한번 얘기해 봅시다. 만약에 그런다면 어떻게 하실래요? 그 회사에도 다양한 적색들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 그 적색을 바르면 괜찮을까요? 어떨 것 같아요? 갑자기 분위기가 이거 어떡하죠? <laughs> 이 분위기 어떻게 하세요? 이거? 네네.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응? 어떻게 하세요, 원장님?
아니요. 나 같으면 여기 살짝 탈색을 뿌리를 좀 할 것 같아요. 뿌리 부분은. 그렇게 하고 끝에는 이제 3%로 해서 적색의 그 딥한 색을 넣고 위에는 한 4.5 정도 넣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괜찮아. 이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원장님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해봤죠.
괜찮았어요?
아, 근데 잘 빠졌어요.
그러면 이게 괜찮으면 이 방법을 쓰시면 돼. 근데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괜찮아 보일 것 같진 않아. 원장님은 잘 빠졌어 라고 하는데 전 뭐가 그러냐. 잘 빠졌어의 의미는 뭐냐. 얘가 아니라 원장님 포인트는 여긴 것 같아요. 잘 맞아 떨어졌네. 얼룩은 지지 않았네. 그 포인트인 것 같아. 근데 제 입장에서는 얘가 포인트가 아니라 얘가 포인트라고 그랬잖아요. 여기는 어떻게 하든 뭘 하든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내가 염색을 해줬을 때 고객이 매일매일 머리를 감는다라는 가정을 하면 여기는 이 색소와 여기는 이 색소가 비슷하게 빠질 거냐는 거지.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우리가 용쓰고 잘해놔도 이 부분이 샴푸 두세 번만 하면 거의 없어지지 않을까. 오늘 당장부터 변화가 오지 않을까. 전 이 걱정이 좀 들거든요. 제가 볼 때는 여기 계신 원장님도 아마 같은 입장이 될 거예요. 적색 계열로 염색을 하면 뿌리에서 줄기 반절까지는 어지간히 마저 떨어질 텐데 지금 파마가 되어 있는 요 자리는 색깔이 아마 유지가 잘 안 될 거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런 사람들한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봐봐요. 여기 계신 원장님이 적색을 원해요. 그럼 적색으로 염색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제가 만약에 이분한테 예를 들어 여기는 적색 중에 7.66을 그대로 쓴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거의 차트랑 유사하게 나올 거예요. 베이스가 좋으니까. 뿌리에 얼룩만 지지 않으면 문제되지 않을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유지가 문제라는 거죠. 일단 제가 이분에게 적색을 시술을 하면 이분의 느낌은 뭐냐? 차트처럼 강렬할 줄 알았는데 왜 오렌지빛이 더 많이 보여? 이게 첫 번째 대답일 거고요. 오렌지도 괜찮았는데 왜 이렇게 물이 맨날 빠져? 이 말이 나올 거예요. 왜? 바탕의 노랑과 내가 쓴 빨간색이 결합이 되면 당연히 레드한 오렌지로 바뀔 수밖에 없잖아요. 맞죠?
음.
원장님? 왜 갑자기 눈이 초점이 사라졌지? <laughs> 원장님?
뭐 생각이 들어갔어요.
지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베이스가 나라면, 나의 베이스에 적색을 넣는다면 선명하고 예쁘겠죠. 그런데 원장님이 갖고 있는 베이스는 퇴색이 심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퇴색이 심하다는 요런 케이스를 퇴색이 심하다로 보잖아요. 누가 봐도 물이 많이 빠진 거. 그런데 퇴색이 심하다의 의미는 이 의미를 보셔야 돼요. 내가 쓰려고 하는 약재에 비해서로 판단하셔야 돼요. 이해되시는 거예요? 퇴색이 심하다는 건 봐봐. 여러분들은 다 퇴색이 심한 걸 뭘로 보냐면 여기 계신 원장님, 여기 계신 원장님, 자, 요런 케이스들을 퇴색이 심하다고 보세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내가 쓰고자 하는 약재에 비해서 여기 갖고 있는 색소가 얼마만큼 그 색을 도와줄 수 있느냐, 얘를 자꾸 생각해야 되는데 대다수의 원장님들은 퇴색도를 물 빠진 형태를 본다고. 이해되시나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거? 그러면 나도 퇴색이고 여기 원장님도 퇴색이잖아요. 우리 둘 다 퇴색이죠. 그런데 빨간색을 하기 위해는 누가 조건이 좋으냐는 거야. 누가 좋아요?
아니, 세미나
제가 더 좋죠. 둘 다 퇴색이긴 하나 그 색을 사용하기에는 내 베이스가 더 좋은 거잖아요.
아니, 오늘 세미나 끝나고.
그러니까 이 퇴색이라는 의미를 물이 빠져나간 것만 볼 것이 아니라 소비자가 희망하는 색을 내기 위한 적절선도 같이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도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계신 원장님이 적색의 색을 원합니다 라고 하면 봐봐요. 우리가 늘 좋은 관계야. 제가 왜 지금 사설이 기르냐면 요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좋은 관계야. 늘 우리 세미나에 왔던 원장님이야. 나랑 되게 친한 원장님이야. 그런 사람이라면 이분한테 적색 그냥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분이 물이 빠져도 원래 그래. 그런지 알고 있어. 그래서 이분은 다음 세미나 때도 오세요. 근데 오늘 저랑 처음 대면이에요. 근데 적색을 해드려요. 그럼 이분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담당자한테. 야, 약값은 더럽게 비싼데 물이 다 빠졌어. 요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뭐다? 시술자, 처방인 내가 잘못 처방한 거예요. 차라리 이 적색을 하지 말고 꼬셔서라도 브라운을 해야 돼. 그러면 안성맞춤이야. 이해되시는 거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 하는 건 뭐냐. 제품의 특징이 방치 시간이 10분이라서 물이 빨리 빠진다거나 10분이라서 없던 통증이 바로 생긴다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린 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뭘 해도 아픈 사람은 다 아파요. 10분이기 때문에 그렇지는 않아요. 대신에 이런 조건이 갖고 있는 사람은 10분이라서 물이 빨리 빠진 게 아니라 빨리 빠질 수밖에 없는 조건인 거죠. 30분의 염모제를 써도 이분은 빨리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하고 보십시오라고 하면 원장님들은 대답은 잘해. 근데 감안을 안 합니다. 바로 집에 가시면 머리 감자마자 얘기할 거예요. 어우, 물 엄청 많이 빠진다. 감안 절대 안 하시거든요. 그래서 손님도 똑같아. 손님도 늘 빨간색을 해왔던 사람이라면 물 빠지는 속도를 아는데 늘 애쉬 계열을 했거나 황금색 계열을 했던 사람이 별안간에 빨간색을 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아마 다음날 전화 올 거예요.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를 안다면 밤에 전화할 수도 있어요. 야, 내가 세수하는데 빨간물이 떨어져. 세면도기가 빨개지고 있어. 이거 원래 이런 거야? 뭐 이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요소들에 대한 설명은 반드시 좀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최대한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강렬하고 선명한 채도를 조금 떨어뜨려야 돼요. 붉은기가 조금 덜 나와도. 왜? 불편한 점은 일단 먼저 한번 해소해주고 그 다음에 고객이 야, 저번에 빨간색 괜찮더라. 조금 더 선명하게 해줘. 그럴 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내가 색을 선명하게 해주면 그만큼 물 빠지는 게 많이 보일 수는 있어. 조금 불편은 할 거야. 하지만 물이 빠지긴 해도 계속 남아는 있어. 반드시 설명해 주셔야 돼요. 이 설명을 해주지 않고 그냥 해주시면 거의 90%는 크레임을 아마 거실 겁니다. 그래서 이걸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원장님한테는 저한테는 적색을 원합니다. 자, 오늘이 만약에 세미나예요. 그러면 세미나 날에는 저는 그냥 적색 그냥 해요. 그리고 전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생각보다 되게 선명하죠. 생각보다 되게 쨍하죠. 전 이렇게 할 겁니다. 왜? 다음에 이분 안 보면 되기 때문에.
네, 전 그렇게 할 거예요. 왜? 오늘의 포인트는 이분이 아니라 여러분이니까. 이해되시죠? 그런데 저는 사람과 사람들을 오늘만 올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음에 또 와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전 이분한테 완성도를 좀 높여야 되겠죠. 그러면 요때는 스킬이 좀 필요합니다. 아, 하나만 쓰면 안 되겠구나. 뭔가 하나 보충해줘야겠네. 자, 여기 있는 요 색소와 가장 유사한 아이를 여기다 좀 채워줘야 되겠구나. 그리고 나서 적색을 입힌다면 크게 문제되지 않겠구나. 설사 물이 빠진다고 해도 여기가 홀랑 빠지진 않겠구나. 이제 요걸 좀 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래서 필요한 게 뭐냐. 여러분 저 보세요. 일단 고객이 적색을 원했기 때문에 적색 계열을 선택을 할 겁니다. 낮은 걸 원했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높은 걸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위에 보시면 5.66이라는 색상이 하나가 있습니다. 있어요? 자, 그런데 내가 얘 하나를 쓰게 되면, 저 보세요. 얘 하나를 쓰게 되면 뿌리 쪽은 5.66처럼 나오겠지만 줄기나 끝쪽은 7.66처럼 나올 거예요. 맞아요?
네.
그렇게 나와서 그라데이션이 형성되는 건 상관없으나 어쨌든 물 빠짐이 속도가 너무 빠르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 브라운을 좀 채워주는 게 좋다 그랬죠. 자, 그러면 밑장에 보시면 요 적색의 밑에 두 번째 줄에 보시면 4.7, 5.7, 6.7, 7.7, 8.7 있습니까? 자, 요게 딱 밤색이에요. 가장 정확한 브라운. 그런데 상단에 보시면 7, 1이라고 있습니다. 브라운인데 애쉬가 조금 섞였어요. 그러니까 얘가 조금 차가워. 밤색인데. 이해되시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빵을 잘 구우면 요게 7이 빵색. 빵을 좀 덜 구운 색. 베이글. 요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예, 식빵의 테두리, 요거는 약간 베이글 같은 느낌? 예, 그렇게 웜 쿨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이해되세요?
네.
원장님 펜 드릴까요?
여기 있어요.
빨리 말씀하시지 그랬어요. 네. 아, 이제는 눈으로 말해도 알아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여기 4번부터 8번까지가 있는데 어떤 것을 짝을 지어주면 좋을까요, 여러분? 자, 생각을 해봅시다. 모든 염모제는 섞이면 섞일수록 밝아진다, 어두워진다?
어두워진다.
어두워진다. 그러면 같은 명도를 섞으면 좋겠어요?
아니.
같은 걸 섞으면 더 어두워질 거 아니에요.
도저지.
그죠? 애초에 희석 자체도 어두워진다고 했는데 동일 명도를 쓰면 더 딥해질 거 아니에요. 맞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일단은 내가 선택한 게 5번이에요. 그러면 4, 5, 6은 피하셔야 돼요. 나를 기준점으로 해서 동일하거나 위아래는 피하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내가 만약에 6.66을 선택했어요. 그러면 6번을 기준으로 해서 위 아래는 피하셔야 돼요. 여기 이해되셨죠? 내가 만약에 7일 기준을 정했어요. 7일 기준으로 해서 위 아래는 피하셔야 돼요. 이해되신 거예요? 자, 그러면 5.66을 쓰려고 하였더니 문제가 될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밑에 있는 색상을 색을 좀 브라운을 채워줘야 될 것 같아. 어떤 걸 채워주는 게 가장 좋을까? 7.7 혹은 8.7. 둘 중에 하나. 우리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섞어도 돼요. 하나하나 쓰기가 의심스러우면 섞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왜? 도찐이 개찐이에요. 네, 별로 의미는 없는데 우리가 마음의 위안? 그건 타세요. 괜찮습니다. 그거 안 타면 잠 못 잘 수 있어. <laughs> 그러니까 타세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순서를 정해볼게요. 지금 5.66이라는 색상을 가지고 할 때에는 새로 자란 머리는 톤업을 시켜야 되고 이미 염색되는 데는 착색만 시키면 되고 얘는 색소가 부족한 곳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1, 2, 3을 봤을 때 어디를 먼저 도포하는 게 좋을까요? 순서가. 가장 힘든 게 어딜까? 표백? 아니면 착색? 그치. 물이 많이 빠져있는 이 자리가 시간이 제일 많이 필요해요. 왜? 얘는 뭘 해도 불안정할 거거든. 맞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부분을 먼저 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적색으로 전체 입혀버리셔야 돼요. 여기도 이해되셨어요? 자, 그런데 내가 여기를 바르려고 하는데 크림만 바르면 안 돼요. 염모제는 염모제 더하기 산화제잖아요. 산화제를 타야 pH가 떨어져요. 염모제만 바르면 알칼리가 더 높아요. 왜? 산화제는 pH가 3에서 4밖에 안 돼요. 걔를 타줘야만 그래도 알칼리 성질이 좀 떨어져요. 이해되시죠? 근데 우리는 산화제가 좀 더 독하게 느껴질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왜 그러느냐? 산화제의 주요 성분 중에 하나가 과산화수소잖아요. 그 과수가 손에 닿으면 따끔따끔해요. 왜? 산소를 방출하니까. 그래서 소독약 바르면 따끔따끔 하잖아요. 근데 크림은 어때요? 성질은 알칼리인데 크림은 산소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과산화수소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크림은 손으로 만져도 안 아픈 거예요. 근데 pH를 따지면 크림이 더 높아요. 산화제가 더 낮고. 두 개를 섞어줘야 안정적으로 떨어져요. 그래서 산화제를 내 맘대로 쓰면 안 돼요. 화학사가 정해준 비율 있잖아요. 1대1, 1대2, 1대 1.5, 1대3 이 비율 있죠? 그거 맞춰놓은 거예요. 간제비처럼 자꾸 쓰시면 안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저울을 쓰시는 게 훨씬 더 나아요. 그래서 순서를 정해볼게요. 자, 7.7.
더하기. 크림만 안 쓴다고 그랬잖아요. 산화제를 쓸 거예요. 여기는 표백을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냥 내가 색소만 잘 들어가게 하면 돼요. 물 대용이 필요해요. 그래서 산화제는 저는 뭘 선택하느냐, 여기를 보시면 산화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요. 있어요? 매직스는 산화제가 5개가 있는데요. 이 산화제가 맨 앞에 보면 FIX라고 해서 픽스가 있습니다. 있어요?
네.
자, 픽스는 마무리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화장할 때에도 픽스를 뿌리면 화장이 무너지지 않고 오래 갑니다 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 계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그냥 물 대용이에요. 여기 이해되셨어요? 옆에 보시면 12 있습니다. 12. 그리고 21, 32, 40 이렇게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
네.
퍼센테이지로 얘기하자면 픽스는 1.5, 3, 6, 9, 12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어요?
네.
자, 저희는 40볼륨 산화제도 다 허가를 받아놨기 때문에 쓰셔도 크게 문제되지 않아요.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러면 다시 접근해 볼게요. 손상이 아니라 퇴색이 심한 이곳은 색소가 부족하니 부족한 색소를 내가 채우려고 하는데 빨간색을 원한다고 해서 빨간색을 채우고 빨강을 덧칠을 하면 얘만 너무 강렬해요. 그러니까 저는 빨강을 두 번 덧칠하는 방법보다는 위에 있는 브라운의 색깔을 최대한 맞춰주고 덧칠을 하는 게 오히려 저는 좋다 이렇게 판단한 거예요. 이해되셨죠? 화장 저거 잠깐 끌게요.